아, 그리고 남자들 진짜 좋아하는 것도 하나 있어요. 반묶음 머리. 그거 남자들 진짜 좋아하거든요. 제가 지난번에 남자들이 좋아하는 여자의 코디 스타일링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때 댓글이 진짜 난리가 났었어요. 언니 언니 진짜 이 언니 이거 뭐예요? 언니 아니면 이런 댓글이 진짜 많이 달렸었는데, 그때는 소개팅 컨셉에 맞춰서 제가 이야기를 해드렸었더라면 오늘은 데일리 느낌으로다가 꾸안꾸로 꾸몄을 때 남자들이 오 되게 자연스럽고 이쁘다라고 느낄 수 있는 그 스타일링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 패션 스타일부터 이야기를 해보면은 단연 여러분이 가장 먼저 신경을 쓰셔야 되는 거는 여성적인 라인을 항상 많이 신경을 쓰셔야 돼요. 위에는 조금 나풀나풀한 디자인을 입어줬더라면요, 밑에는 이제 스키니진을 입어줘서 좀 이제 언밸런스한 효과를 주게 되는 거죠. 그리고 반대로 위에는 이제 스키니한 게 좀 라인을 과감 없이 드러냈다라면은 다시 밑에는 이제 뭐 하이 웨이스트라든가 아니면 좀 이제 가려주는 나풀나풀한 바지를 입어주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패션 스타일링 하시는데 꿀팁을 드리자면요, 티를 입을 때 아니면 셔츠 입을 때 쇄골 드러나는 거 있죠. 이거 진짜 은근히 섹시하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쇄골이 드러나면 여러분들이 어 저거 너무 천박해, 너무 싸 보이는 거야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남자들의 입장에서는 그게 적당한 섹시함으로 비춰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실제로 팩트는 다른 부분에서 싼티나게 입었을 때 그러는 거지, 쇄골이 드러난다고 해서 절대 남자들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리고 더불어서 발목이나 복숭아뼈를 드러내는 거, 이거 되게 좋아요. 스키니진을 입을 때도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자, 이게 다리라고 예를 들어봐요. 그러면 다리면은 이게 예를 들어서 스키니진이에요. 발목을 이렇게 다 덮는 게 있고 이렇게 좀 이렇게 구부 느낌으로다가 좀 이제 짧아지는 게 있어요. 그럼 이게 제 뼈가 지금 복숭아뼈라고 했을 때 이 복숭아뼈가 딱 보이게 이렇게 붙어서 입어주잖아요. 그럼 이게 진짜 은근 남자들도 되게 섹시하게 느끼고 좋아해요. 그래서 스키니진을 입을 때 여러분의 바지가 좀 길어. 그러면은 반을 좀 접어주면서 복숭아뼈를 좀 드러내 주시면은 되게 좀 깨알 꿀팁이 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 더, 네일 아트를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이건 진짜 은근 남자들이 진짜 안 볼 것 같은데 저는 이제 많이 매력을 느끼는 여성의 매력적인 신체 부위 중 하나라고 영상에서 한번 더 소개를 시켜드렸어요. 근데 오늘 정확히 팩트를 말씀을 드릴게요. 남자들이 네일 아트를 한 여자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네일 아트를 한 여자들은 대체적으로 자기 관리를 잘한다, 고로 그런 여자들은 매력적이다 하는 이 인지 왜곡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아이폰 쓰는 남자를 보면 되게 뭔가 감성적일 것 같고 뭔가 진짜 매력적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워낙 잘생긴 남자들, 매력 있는 남자들이 아이폰을 많이 쓰니까. 남자 입장에서도 똑같은 거예요. 네일 아트를 한 여자를 보면은 아, 이 여자는 더 자기 관리를 잘하고 뭔가 더 매력이 있을 것 같고 섹시할 것 같구나 하는 그 인지 왜곡이 일어나서 좋아하게 되는 건 거예요. 그럼 우리가 다음으로 던져볼 질문이 이거예요. 그럼 또 우리가 뭘로 인지 왜곡을 줄 수 있을까? 그런 것들이 또 있겠죠. 욕심이 나는 분들이라면 디테일한 걸 한번 신경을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많은 여성분들이 뭐 헤어스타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니면 뭐 옷 어떻게 입어야 되는지, 힐 뭐 신어야 되는지, 이런 되게 큼지막한 거 있잖아요. 화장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은 많은 여성분들이 하기 때문에 그건 그냥 어느 정도 이상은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쉽게 이해를 시켜드리면은 중소기업 티비랑 삼성 엘지 티비가 있죠. 똑같은 티비예요. 근데 왜 우리가 이거 사요? 일 퍼센트의 디테일이 다르잖아요. 진짜 그 디테일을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 디테일은 마치 그런 것 같아요. 팔찌 아니면 반지, 귀걸이. 포인트는 진짜 많은 여자들이 잘 꾸미지 않을 것 같은 거. 내가 백을 들더라도 내 스타일에 잘 어울리는 클러치백을 드는지 아니면 그냥 뭐 숄더백을 드는지 뭐 등등등등 이런 디테일을 신경을 써보면은 아, 이 여자는 진짜 자기 관리를 잘하는구나, 오 되게 스타일리시하다 하면서 더 매력적으로 느낄 수 있는 인지 왜곡이 일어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제 뭐 백 같은 건 어떻게 내가 이제 코디를 해야 되냐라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크게 보면은 클러치백이랑 숄더백이 있겠죠. 근데 숄더백 안에서도 이제 크기가 천차만별이겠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원피스를 좀 자주 많이 입으시는 분들이라면은 좀 하늘하늘한 뭔가 좀 산뜻한 걸 입으시는 분이라면은 작은 숄더백 같은 걸 추천을 드릴게요. 저처럼 블레이저 같은 거를 입고 다니신다라면은 클러치백을 사실 제일 많이 추천을 드려요. 하지만 그게 아니라 그냥 투피스로 이제 뭐 스키니에다가 그냥 뭐 니트라던가 스키니 셔츠 같은 거 그런 걸 입으신다라면은 이렇게 작은 백도 작은 백이지만 그냥 숄더 뭐 명품백 하나 들어주시고 좀 무난한 클러치백 이런 거를 같이 코디를 해보시면은 어울리게 코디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백 같은 경우도. 아, 그리고 여러분들 좀 이건 진짜 그냥 티엠아이인데 open toe가 있고 오픈이 되지 않은 toe가 있잖아요. 그쵸? 그냥 뭐 무난한 걸 따져봐라 라고 했을 때 open toe보다는 오픈되지 않은 toe에 힐을 신어주시는 게 음, 남자들이 더 좋아하는 힐인 것 같아요. 거기에 아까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이렇게 복숭아뼈를 보여주면서 힐을 신어준다. 아우, 진짜 섹시하죠. 진짜 섹시해요. open toe는 왜 별로예요? 발이 이뻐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너무, 너무 그냥 민감하게 받아들이는 거니까 그냥 흘려 들으셔도 돼요. 그러니까 open toe는 진짜 발톱 모양이랑 그 발 모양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왜 마스크 요즘 쓰면은 공감하죠. 마스크 쓰면 이뻐지는 거. 약간 그런 느낌이랑 비슷해요. 스틸레토 힐을 그냥 신어주면 차라리 아싸리 다 가려지기 때문에 어느 정도 라인만 잡히면 그게 진짜 라인이 이뻐 보여요. 근데 open toe는 발톱 모양이랑 진짜 뭐 패디라던가 그게 다 이쁘게 조화가 이루어져야지 진짜 잘 어울리거든요. 또 그렇다고 open toe가 잘 어울린다고 눈에 띄게 남자들이 좋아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무난한 거를 생각을 한다면 그냥 가려진 걸 추천을 드려요. 스틸레토는 오히려 잘못 신으면 싸 보이기도 해요. 오히려 뒤꿈치 보이는 뮬이 시크해 보면서 이쁨. 어, 맞아요. 인정. 핵공감. 맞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도 발 뒤꿈치에 각질이 좀 많이 정리가 안 돼 있다. 그러면은 그걸 보면 되려 남성분이 깰 수도 있기 때문에 안 보는 것 같지만 사실 남자들 그거 다 보여요. 왜냐면 내가 성적인 매력을 느끼는 부위이기 때문에. 그래서 좀 정리만 잘 된다라면은 당연히 그거는 좋다고 생각해요.
그 다음 두 번째, 헤어스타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앞머리 있는 게 이뻐요? 아니면 없는 게 이뻐요? 남자들은 뭐 짧은 머리 스타일 좋아해요? 아니면 긴 머리 스타일 좋아해요? 뭐 노란 머리 좋아해요? 빨간 머리 좋아해요? 검은 머리 좋아해요? 근데 여러분들이 가장 포인트로 먼저 잘 기억을 하셔야 되는 거는 여러분의 얼굴형에 맞는 스타일링을 찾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선이 좀 되게 뚜렷하고 진짜 좀 인상이 이목구비가 좀 빡세요. 그러면은 헤어스타일은 반대로 좀 이제 하늘하늘하면서 좀 죽여주는 게 효과적이에요. 하지만 반대로 이목구비나 얼굴형이 좀 밋밋하다면은 웨이브 컬 같은 걸 빡 줌으로써 헤어를 화려하게 하는 거죠. 이런 식의 안목을 길러보시면은 여러분에게 맞는 헤어스타일은 분명히 이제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아씨 이런 거 난 진짜 모르겠어. 난 됐고 그냥 뭐 하나만 추천해줘 하면은 그냥 시스루뱅의 그냥 무난한 웨이브 펌 딱 이 정도만 해주면은 진짜 저는 반응 간다고 생각해요. 진짜 반응 가요. 이런 거 싫어할 남자 정, 정말 장담하는 데 없다고 생각해요. 아, 그리고 남자들 진짜 좋아하는 것도 하나 있어요. 반묶음 머리. 그거 남자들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게 남자들이 왜 좋아할 수밖에 없게 되냐면은 그런 거 많이 들어보셨죠? 남자가 이제 심쿵할 때 할 때 여자가 이제 머리끈 이게 물고 이게 똥머리 올려 세울 때 이 섹시한 이제 <laughs> 턱선이나 이제 목라인의 매력을 느낀다고, 그런 느낌 짬뽕 됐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반묶음 머리는 적당한 턱 라인과 이제 목 라인이 보이면서 또 긴 머리잖아요. 그런 조화가 같이 이루어지면서 반묶음 머리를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반묶음 머리가 잘 어울린다 그러면 이제 데일리로 뭐 원피스를 입었을 때 반묶음 머리를 보는 거 굉장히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뭐 헤어 컬러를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물어보시는 분이 많은데 이건 퍼스널 컬러적인 영역이에요. 퍼스널 컬러를 봤을 때 tone on tone이 돼야 돼요. 무조건. 여러분이 만약에 쿨 톤이야 그러면은 차가운 계열이 좋아요. 저는 이제 겨울 쿨 톤인데 검은색 머리가 사실 저한테는 가장 잘 받는 머리라서 고집을 그냥 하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개꿀떡이죠, 저는. 근데 여러분이 만약에 웜 톤이다 그러면은 채도가 낮은 컬러가 사실 어떻게 보면 잘 어울리는 컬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그냥 쿨 톤이다 그럼 그냥 차가운 컬러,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꿀팁은 메이크업. 이건 진짜 데일리 메이크업. 메이크업이 진짜 반 이상은 저는 한다고 생각해요. 왜? 여러분이 지금 저를 보듯이 사실 우리는 어디 식당에 가면은 앉아있을 때가 많잖아요. 그래서 메이크업이 진짜 중요한데, 뭐 제가 언니일 수 있어요. 두 가지 정도 팁을 드릴게요. 잠깐만요. 자, 자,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릴 거는 첫 번째, 블러셔. 블러셔 여러분들 진짜 많이 하시잖아요. 여성분들. 블러셔가 진짜 본인의 피부톤이랑 안 맞으면은 남자들이 봤을 때는 남자들 그런 거 잘 몰라요. 그냥 화장했구나 안 했구나 정도는 알지만 이게 진짜 잘 어울린다 아니면은 잘 어울리지 않는다는 솔직히 알거든요. 근데 그것 중에 하나가 진짜 블러셔가 많이 차지해요. 여성분들 이거 진짜 많이 모르셨을걸요. 내 피부톤에 맞지 않는 블러셔를 쓰잖아요. 그러면은 남자 입장에서 단순하게 생각했을 때 어? 얘 화장 별로 잘 못하는데? 어? 얘 화장한 게 좀 이상하네? 그냥 얘는 화장 잘 뭐 약간 이런 느낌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이제 꿀팁을 드리는 그 기준이 뭐냐, 내 피부톤이 일단은 뭔지부터 한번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쿨 톤이랑 웜 톤으로 나눠서 설명을 드릴게요. 쿨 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쨍한 핑크를 쓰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웜 톤 같은 경우에는 살구색이나 오렌지색이 섞인 계열을 쓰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내가 쿨 톤인지 웜 톤인지 어떻게 알아? 쉽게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검은색이나 흰색 같은 이런 무채색이 정말 잘 받는 분이시라면은 쿨 톤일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그리고 내가 조금 파스텔이나 우유 같은 컬러가 섞인 게 잘 받는다라면은 그건 웜 톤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액세서리 있죠. 전 이제 뭐 이런 금을 그냥 하긴 했지만 튀라고 금이 잘 받으면 웜 톤이고요. 그리고 은이 잘 받으면은 이게 쿨 톤으로 비춰지는 게 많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럼 무튼간에 블러셔를 할 때 여러분의 퍼스널 컬러에 맞는 블러셔를 tone on tone으로 얹게 되면은 어, 얘 되게 화장 잘한다, 얘 되게 화사한다, 데일리하다, 이런 느낌을 충분히 저는 줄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contouring인데, 하, 제가 이거 좀 부끄럽지만 네, 좀 부끄럽지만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contouring이랑 하이라이팅 좀 팁을 드리면은 많은 여성분들이 contouring은 진짜 신경을 잘 안 쓰실 거예요. 근데 그냥 이렇게 생긴 붓이 있어요. 이따만한 여러분들이 자주 쓰는 이 투쿨포스쿨 쉐딩이랑 좀 비교를 해보면 한 이 정도의 직경이 나와주는 쉐딩을 가지고 이제 써주시면 돼요. 쉐딩할 때 뭐 특별한 거 없어요. 그냥 턱선에서 요렇게 깎고 요렇게 깎고 요런 느낌이에요. 그냥 쉐딩을 이렇게 그냥 문질문질 해줘요. 그리고 나서 그냥 한번 탁 탁 털어주고 그냥 여기서 여기 이렇게 한번 쓸고 이렇게 한번 쓸고 이렇게 한번 쓸고 이렇게 한번 쓸고 그러고 한 번씩 이렇게 문질러 주면 돼요. 만약에 광대가 좀 돌출되신 분이 있어요. 저는 이제 광대가 있는 편은 아니라서 여기를 죽이진 않는데 여성분들 중에 광대가 좀 있다 그러면은 옆에 라인, 옆에 라인에 광대를 좀 이제 죽여주면 좋아요. 이쪽 라인 하이라이터 정도 좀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이쪽도 이제 <laughs> 이렇게 쉐딩을 쳐주게 되면은 여러분의 윤곽형이 더 이뻐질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T존을 신경을 써주셔야 되는데 붓은 요 정도 사이즈 아니면 요 정도 사이즈, 조금 이제 뭐 총알붓이라 그러죠. 여러분이 피부톤이 진짜 발달하면은 이 두 가지 색상을 쓰는 걸 추천을 드려요. 피부톤이 조금 이십삼 호, 이십이 호 어두우신 분이라면 이렇게 두 개를 쓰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T존 쉐딩을 할 때는 여기 코라인, 코라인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쓸어주고 여기서 이렇게 쓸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쓸어줘서 일단 선을 잡고요. 그 다음에 이제 쉐딩을 해줄 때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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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코끝 이렇게 V자가 열려있죠. V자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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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은 이쁜 조각 같은 코가 완성이 돼요. 이제 어느 정도 양을 조절해야 되냐라고 말씀을 하실 분도 있는데 그건 진짜 내가 해보면서 알아야 돼요. 그건 진짜 내가 해봐야 돼요.
그리고 다음으로 좀 신경을 쓰시면 좋은 게 여기 턱 라인 있죠. 아까 전에 시청자분 중에 유신님은 왜 이렇게 턱끝이 뾰족해요? 수술하셨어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저도 이제 하이라이팅과 contouring을 한 거예요. 그래서 바로 입술 밑에 보면은 여기 여기를 이제 쉐딩을 쳐주게 되면은 이렇게 좀 더 뾰족해 보여요. 그리고 하이라이터, 자 이렇게 하이라이터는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꺾인 걸 쓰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 붓으로 가지고 T라 그러죠. 그냥 T 모양으로 그려주시면 돼요. 여기 이렇게 한번 이렇게 쓸어주는 거고, 여기서 이렇게 한번 쓸어주고, 감이 오시나요? 그리고 이제 턱 같은 경우도 이제 여기 여기를 이제 그냥 좀 이렇게 칠해주면은 돼요. 그리고 이제 우리 하이라이터 존은 밝게 빛나야 되는 게 이렇게 T존과 그리고 턱 그리고 옆쪽 이제 앞광대 라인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남자라서 호수가 있는 그냥 컨실러로 이제 하이라이팅을 주는데, 이거를 그냥 칠해서 그냥 이쪽 이쪽 하이라이터 존을 같이 칠해주는 편이에요. 근데 이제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이제 블러셔를 할 거니까 굳이 여기까지는 뭐 신경을 쓸 필요는 없지만 그냥 하이라이터 존이 있다라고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립, 입술 굉장히 중요해요. 세 번째 꿀팁이 이제 립인데, 여성분들은 이제 내가 이제 글로시한 립스틱이랑 그리고 매트한 립스틱을 바를 때 그 느낌이 다르잖아요, 사실. 근데 그냥 남자 입장에서는 그냥 매트한 립을 쓰면 뭔가 약간 엄마 립스틱 약간 요런 느낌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호불호 없이 그냥 갈 수 있는 거는 매트하지 않은 그냥 틴트 느낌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틴트 느낌을 쓰시면 되는데, 자 이제 말씀드렸죠. 퍼스널 컬러가 중요하다고. 만약 여러분이 쿨 톤이라면은 채도가 높고 좀 쨍한 립스틱을 쓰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내가 웜 톤이라면은 채도가 낮은 그런 립스틱을 찾으시는 게 맞아요. 그냥 나 찾아보는 것도 귀찮고 그냥 추천해주는 거 쓰고 싶다 하시면은 웜 톤에서는 블랙루즈 에어핏 벨벳 틴트 에이 공칠 잘 말린 무화과라는 틴트가 있어요. 그게 제 눈에서 봤을 땐 굉장히 이뻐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쿨 톤에서는 입생로랑의 베르니 아레브로 워터 스테인 샵 육일오 루비 웨이브라는 제품이 있어요. 이것도 제 눈에서는 굉장히 그냥 이뻐 보인 지극히 제 주관적인 의견이고요. 협찬 받은 거 아니에요. 그냥 이게 그냥 웜 톤이랑 쿨 톤에 맞춰서 어 이게 립 틴트 되게 이쁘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정도 저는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키니진 치마 어떤 게 더 좋으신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스키니진 치마 둘 다 좋아해요. 하지만 나도 모르게 입맛을 다셨네. 스키니진을 좀 더 좋아하긴 해요, 저는. 근데 이건 진짜 때에 따라 다른 게, 치마를 여러분들이 그냥 무난하니 뭘 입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면 그냥 짧은 치마보다는 차라리 그냥 멜빵 바지 있는 바지 치마 같은 거 있죠. 이렇게 원피스로 된 멜빵 티 입고 입는 그런 치마 바지라던가, 아니면은 차라리 그냥 투피스로 나눠서 롱치마를 입으시는 게 저는 더 이쁜 것 같아요. 긴 머리 단발, 단발머리랑 긴 머리 중에 호불호 없이 그냥 남자들이 솔직히 좋아할 수 있는 거는 긴 머리예요. 그건 알죠? 거지존이라고. 여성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귀 밑 십 센티미터에서부터 이 쇄골 라인까지 내려오는 이 존이 거지존이잖아요. 근데 그냥 거지존은 솔직히 피해주는 게 맞아요. 근데 꿀팁을 드리면 차라리 그냥 반 묶은 머리를 하시던가 아니면 웨이브를 강하게 빡 줘가지고 그 라인이 되려 더 드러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거지존을 피하시면 될 것 같고, 그냥 무난하게 가슴까지 내려오는 헤어스타일을 제일 좋아한다. 긴 머리. 컬 넣은 머리, 생머리. 아, 저는 무조건, 저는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싶은 게 있다면은 호불호 없이에요. 컬 넣은 머리예요. 생머리가 잘 어울리기 위한 전제 조건은 진짜 눈빡, 코빡, 입박이 되면 돼요. 이 생머리가 사실 되게 밋밋하잖아요. 물론 이제 생머리도 이제 다 이제 고데기 해줘야 되는 거 아는데 남자들은 그냥 몰라요, 생머리인데. 근데 그냥 어울리는 거, 남자들 눈에 이쁘냐 안 이쁘냐만 따져봤을 때는 그냥 무난하니 예쁘게 가려면은 차라리 그냥 컬을 넣은 머리가 훨씬 팔십 점 이상은 가요. 근데 이제 생머리는 어좀 되게 자칫 내 이목구비나 아니면 화장 스타일이나 내 옷 스타일링이 좀 무난하다라면은 그것마저 같이 묻혀서 이 여자는 꾸밀 줄 모르는 여자가 돼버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스타일리시하다면은 되려 이제 생머리를 빡 연출을 함으로써 더 스타일리시하게 매력을 바꿔줄 수 있는 거고, 그게 아니다, 나는 그냥 좀 무난하니 옷 입고 무난하니 화장해, 그럼 그냥 컬 넣은 머리를 그냥 추천드릴게요. 골반이 드러나는 옷 입을수록 남자들은 더 좋아하나요? 아, 근데 이게 진짜 좀 민감한 게 뭐냐면은 사실 남자들은 진짜 여자 골반 미치거든요. 특히 이제 이십 대에서 삼십 대로 넘어갈수록 남자들이 그래요. 어릴 때는 그냥 무조건 가슴 큰 여자가 짱이지 이러는데 진짜 뭘 좀 아는 남자들이 되면은 골반을 진짜 그렇게 많이 봐요, 남자들이. 그래서 골반 큰 거 정말 매력이에요. 근데 드러나는 옷을 입어준다. 근데 그게 자칫 잘못하면 뭔가 싸 보이는 느낌이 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좀 말씀을 드리기가 조심스러운 건데, 결론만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라 그러면은 좋아한다. 근데 그게 잘 해야 된다. 그 기준이 뭐냐, 뭐 예를 들어서 라인을 내가 빡 줬다라면은 위에는 크롭티를 입지 않는 거예요. 아니면 되려 이제 좀 단정하게 입어주는 거, 그냥 라인만 잡아주는 정도로. 감이 오시나요? 포인트는 뭐냐면은 그냥 과유불급인 것 같아요. 그냥 너무 지나치면 안 되는 거. 이거 레알 여자 안 만나본 이십 대 초반은 가슴, 여자 좀 만나보면 골반 좋아하더라고요. 진짜 이거는 불변의 진리예요. 정말 우리 김달님께서도 <laughs> 말씀하셨듯이 아, 남자들 진짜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넘어가면은 정말 골반에 미쳐요. 앞머리가 시스루뱅인데 뿌리에 볼륨이 없으면 어떤가요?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좋아요. 제가 한번 볼, 볼륨 있는 사진을 띄워드릴게요. 근데 진짜 이게 볼륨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정말 차이가 심하거든요. 진짜 딱 볼륨을 주게 되면 남자들 그런 거 몰라요. 그렇지만 모르는 상태에서 본다 하더라도 어? 이 여자 되게 좀 꾸몄네? 어, 안 꾸몄네? 뭔가 좀, 어, 좀 더 뭘 좀 더 꾸밀 줄 아는 여자, 약간 요런 느낌이 되는 것 같아요. 아까 말씀을 드렸던 예시를 잠깐 끄집어보면 대기업 티비랑 중소기업 티비 똑같이 어떻게 보면 똑같은 티비잖아요. 근데 우리가 대기업 티비를 산 이유가 뭐예요? 일 퍼센트의 디테일이잖아요. 이 윗머리봉이 마치 그런 것 같아요. 일 퍼센트의 디테일.